안녕하세요. 황해도만신 버들도령입니다.
역시나도 이번에 또 이어지는 2020년 경자년 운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진사.
진사.
네.
말 그대로 용과 뱀.
네.
용과 뱀띠라. 제가 앞전에 얘기했죠. 대박나는 띠, 용띠. 올해 21살의 용띠는 이렇게 보면 올해 조금 고민이라든지 아니면 생각이 좀 많다든지 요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많은 형국이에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올 한 해는 조금 조심하고 넘어가라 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음, 음.
그래도 올 한 해 띠상으로는 괜찮으니까 내가 열심히 한 만큼의 뭔가 대가는 분명히 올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 말 그대로 33살 변화 변동이 많아요.
아, 네. 음,
올해는. 앞전에도 얘기했다시피 새로운 걸 뭔가 추구하게 된다든가 아니면 내가 계획했던 것들을 오래 실천하게 된다던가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올 한 해 조금은 두루뭉실 하더라도 잘만 움직이신다면, 내 생각대로만 움직이신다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리고 또한 45살 우리 용띠분들
네.
올해 대박 나십시오.
아,
45살 우리 용띠들이 올해 좋아요.
음,
좋은 해이고 영업하거나 말 그대로 사업하시는 분들에게는 가장 좋은 올해 한 해입니다.
음,
그러니까 사업에 뭔가 잘 움직여지고 영업을 하더라도 영업에서도 괜찮게 움직여지는 게 올해 45살 용띠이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어.
네. 오,
용기 가지고 그냥 확 땡겨와.
음,
그러면 올 한 해가 정말로 나한테 숨통이 트일 수 있고 정말 좋은 한 해가 될 수 있는 그런 한 해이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또한 우리 57에 우리 용띠분들 올 한 해 조금 더디게 움직이기는 하더라도 그래도 올 한 해 좀 이제 자중이 된다랄까?
네. 음,
좀 편안해진다랄까? 이제 올해가 어떻게 보면 막바지의 운때이기 때문에 더군다나 대박나는 띠이기도 하지만 올해 또 57에 또 운때가 들거든요.
음,
7수의 운때가 드니까 그 운때만 잘 잡으신다면 노후가 좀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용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용띠는 간략하게 할게요. 앞전에 좀 했으니까.
네네.
그리고 이제 뱀띠들, 올해 뱀띠도 삼재죠.
네. 그쵸.
아, 삼재팔란 너무 힘들어요. 제가 뱀띠거든요. 자, 20살 뱀띠분들, 수능 치르고 이제 올해 이제 대학 입시예요. 근데 올해 수능을 보면서 조금 어렵사리 오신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은데, 그냥 내가 주어진 대로 그냥 움직이시는 게 가장 현명해.
음, 음, 음,
재수생들에게 있어서는 조금 올해 열심히 하시다 보면 좋은 일이 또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입시 전문이에요 또.
아, 입시 전문이야.
입시 전문. 여러분 문의하세요. 수능 엄마들 문의하세요. 자, 그리고 32살 우리 뱀띠, 제 나이 또래 분들, 여러분들 고생 많았죠.
네.
왜냐면 이게 삼재팔란 삼재가 들면서, 물론 삼재도 사람마다 개개인이 좀 다르기는 하지만 몸수전이 조금 아프시거나 잔병치레가 많았거나 아니면 올 한 해가 기해년에는 조금 바삐바삐 움직였으나 내 몸이 따라주지 않는 형국이에요.
음,
경자년에는 그래도 많이 바빠지겠구나.
어,
좀 일이 많이 생긴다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어,
일이 많이 생기면서 많이 많이 바쁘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시작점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우리 44살 뱀띠분들, 우리 44살 뱀띠분들은 조금 조심하셔야 돼. 왜 조심해야 되냐? 올해 몸수가 좀 많이 치는 형국이고, 그리고 쉽게 얘기하면 44살의 뱀띠분들이 신적으로다가 조금 많이 뭐 신병이 온다든가, 뭐 이제 조상의 뭐 위에서 인해서 바람이 분다든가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와요.
네. 음,
내 몸 관리 잘 하셔야 되고, 좀 이상하다, 이유 없는 변명 모를 뭔가가 있다 싶으시면 만신을 꼭 찾아가셔서 상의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우리 56, 우리 뱀띠분들, 56 뱀띠분들은 그래도 좋아요.
네. 음,
삼재인데도 불구하고 나쁘지 않습니다. 내가 그나마 일궈낸 게 있기 때문에 우리 뱀띠분들은 머리들이 영리해요.
음,
영리하기 때문에 좀 여우 같은 면도 없지 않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잘 버티고 사셨어. 올 한 해는 편안하겠구나.
음,
그래도 무탈하게 넘어가겠구나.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도 그냥 흘러가듯이, 물 흘러가듯이 그냥 편안하게 잔잔하게 흘러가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용띠와 뱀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여러분들 신년 운세라고 해서 다 개인 각자마다 조금씩 다르니까 이해들 하시고, 본인의 상황을 보시고 꼭 만신이 필요하다, 만신의 조언이 필요하다 하시면 유튜브만 보지 마시고 만신을 직접 찾아가셔서 내 사주팔자가 어떤지, 내 인생이 어떤지를 한번 보시는 게 가장 현명한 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는 또 이제 마저 자축 인묘 진사까지 했으니 말과 양띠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